닷새 만에 모였는데 또 이렇게 많이 모이게 하는 회사가 잠깐 고마웠습니다. 우리 또 이렇게 모여주게 하고 이렇게 또 모여서 서로의 뜻을 확인하고 싸울 수 있는 힘을 되려 회사가 주고 있구나라는 생각 잠깐 해봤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합의했고 파업을 접고 다시 돌아와서 닷새 만에 지금 이렇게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불법 파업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29일 동안 계속 우리를 불법 불법 주장했는데 정작 불법 파업을 하고 있는 집단과 또 합의를 합니다. 이건 또 어떻게 봐야 될지 아이러니합니다. 회사 스스로 이게 불법이 아니라고 속생각을 드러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런 그 형식 자체가 앞으로 우리가 어떤 법적 투쟁이나 소송을 통해서도 승리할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보복 인사, 앞으로 혹시 있을지 모를 징계와 관련해서도 전혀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고 돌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확신합니다. 단체 협상을 재개합니다. 내일 첫 단체 협상 회의가 있습니다. 오후 4시에 단체 협상이 재개가 됩니다. 25번째 단체 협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세봤습니다. 4월 8일 날 첫 단체 협상을 시작해서 6월 30일까지 24번을 무려 단체 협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불일치 조항이 무수히 많습니다. 내일 첫 단체 협상이 들어가게 되면 8월 이내에 어떤 결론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첩첩산중이 예상이 됩니다. 무수하게 많은 쟁점 사항에서 부딪히고 충돌하고 조정해야 되고 싸울 겁니다. 다만 지금의 단체 협상의 조건이나 환경은 우리가 파업 전과는 근본적으로 달라졌다는 것을 분명하게 느낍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서 그것들을 단체 협상 과정에서 확인할 거고요. 단체 협상 과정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수준들을 반드시 관철해서 가장 떳떳하고 가장 당당한 노조, KBS 역사상 저는 그 표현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가장 명예로운 노조를 만들어서 우리 힘으로 KBS를 하나하나 바꿔가는 싸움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단협 반드시 승리하고 여러분 앞에 다시 서겠습니다.
파업 복귀하자마자 첫날부터 지난 금요일부터 아나운서 TV나 라디오나 TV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아나운서 교체 건이 터졌습니다. 이른바 보복 인사죠. 사실은 파업 접었던 날 저녁부터 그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집행부에서 그날부터 본격적으로 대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라디오와 TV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모든 파업 참가 아나운서 실태조사를 회사에서 했고, 관련해서 전원을 다 교체하겠다는 방침을 정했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이 방침은 갑자기 나온 방침이 아니고 파업 기간 중에 이미 정해놓은 거고 본인에게 통보했다라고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싸움과 관련해서 이미 본인에게, 그러니까 이 징계와 관련해서 보복 인사와 관련해서 본인에게 이미 이 통보를 했고 허락을, 양해를 구했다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양해를 구할 사안인지도 의심스럽습니다. 가령 파업에 참가하겠다고 뉴스를 그만두는 아나운서에게 말합니다. 너 이 뉴스 그만두고 파업 참가하면 다음 자리 보장 않겠다. 그래도 갈래? 그럼 가겠다고 하지. 그럼 안 가겠다고 그러겠습니까? 나 돌아와서 다시 뉴스 할래 이러겠습니까? 우리가 애도 아니고 그런 거를 근거로 해서 양해를 구했다. 이미 본인에게 승인이 난 사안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이게 상식적인 답변입니까? 중요한 건 그런 답변이 아니죠. 보복인사 관련 움직임이 본격화되면서 집행부에서 파업 접은 당일 저녁부터 그 다음 날까지 계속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회사에 경고하고 항의했습니다. 비대위 집행부 10여 명, 20명 정도가 6층에 항의 방문을 갔었습니다. 가서 이번 사태가 가져온 근본적인 위험성을 알고 있느냐. 이 사태는 적어도 노사가 합의했던 것을 잉크도 마르기 전에 합의 정신을 깨는 것이다. 이 사태가 가지고 올 심각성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라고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향후 이게 시정되지 않으면 합의서가 근본적으로 깨질 것이고, 그리고 분명하게 우리는 다시 재파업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것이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저는 재파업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파업 정신, 이 합의 정신이 지켜지지 않으면 앞으로 단협 과정에서 회사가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이러저러한 확신 확약 같은 것들 아마 또 무시할 수 있습니다. 뚫고 가야 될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KBS 본부의 항의와 경고에 따라서 회사가 일정 정도 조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라디오에 참여했던 아나운서들 하차는 일단 정리가 돼서 없던 걸로 돼 있고요. 그다음에 TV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일단 3명 정도, 노보에서 보셨듯이 3명 정도는 회사에서 더 이상 불가피하다라고 해서 지금 그 선에서 1차로 조정이 돼 있고, 관련해서 내일 단체 협상, 앞으로 우리가 KBS 본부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통해서 반드시 원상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법적인 수단을 강구하고자 합니다. 가처분 소송 지금 진행을 준비 중에 있고요. 앞으로 있을 어떠한 조합원의 징계나 부당 인사와 관련해서도 본부 집행부에서 끝까지 책임을 가지고 대처해 나가고 여러분들의 피해가 전혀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보복 인사의 피해자가 되신 분들한테도 정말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좀 배신감 같은 게 커요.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거든요. 그렇다고 저희가 사측을 100% 믿진 않았습니다. 물론 일어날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적으로 생각이 있다면, 감정이 있다면 당연히 해서는 안 될 일이었는데 결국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충격은 컸습니다. 하지만 저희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약하다고 생각해서 건드렸겠죠. 자, 그리고 아마 저희를 본보기로 삼아서 저희 새노조의 힘을 약화시키고 다음에 투쟁에 나설 때 공포심을 갖게 하기 위한 그런 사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두려우십니까? 무섭습니까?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저희는 의연합니다. 네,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의 피해는 분명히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사자들 물론 속상하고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자들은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상하지만 그 분노를 더 나은 투쟁, 그리고 더 힘찬 투쟁을 위해서 저희는 충분히 끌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속상하고 화나시죠? 하지만 저희 집행부 끝까지 방송 내린 아나운서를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못하게 된 기자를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본인의 일처럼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 현장에 제가 있었습니다. 물론 결론적으로 저희는 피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집행부를 무한 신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지금은 잃은 것이 있지만 그 대신 잃은 것의 몇 배, 100배, 1000배만큼 돌려받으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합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를 위해서 슬퍼하지 마십시오. 저희를 위해서 울지 마십시오. 하지만 저희를 위해서 분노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현장에 돌아가서 여러분께서 승리해 주십시오. 분명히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새노조 조합원으로, 이 천조합원으로 멋진 역사를 만들어가고 우리 KBS를 새로 세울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현장에서 이겨주십시오. 그리고 집행부 여러분, 임단협에서 철저하고 냉정하고 힘차게 이겨주십시오.
아까 김태규 중앙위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저를 위해서는 울지 말아주십시오. 이거 오리셔서 책상 앞에 붙여두시고 동료들한테도 말씀하셔서 출근하실 때마다 보시고 보시고 정말 공정방송, 또 제작의 자율성, 아나운서 배정의 민주주의와 우리 사내의 민주적 제도의 구현을 위해서 이 안에 모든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봐주시고 업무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인사보복에 희생되신 조합원 여러분, 그리고 약속을 지키지 못한 많은 조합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죄송하다는 마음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집행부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우리 많은 조합원들이 집행부를 믿고 파업에 강하게 열정적으로 참여하셨습니다. 그렇게 참여해 주신 만큼 저희 집행부 끝까지 끝까지 조합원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곧 단협이 재개됩니다. 바로 내일 본회의가 있을 예정이고요. 이 본회의장에서 사측의 이런 비열한 합의정신을 배신하는 행위에 대해서 강력하게 강력하게 항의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위원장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법적 투쟁도 같이 하겠습니다. 인사불이익 처분, 가처분 소송도 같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 인사보복을 자행한 사측 간부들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묻겠습니다, 여러분.
물론 분하고 억울하지만 저희 집행부 내일부터 단체 협상에 성실하게 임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숭고한 싸움인 공영방송 사수투쟁, 공정방송 사수투쟁, 단체협상 쟁취투쟁을 가열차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싸움의 근본은 지난 전국 대의원대회에서 의결의 그 바탕을, 그 근본을 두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 어떻게 의결했습니까? 우리의 싸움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파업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때 어떻게 의결했습니까? 잠시 잠시 중단한다고 했습니다. 사측이 이렇게 계속 치졸한 인사보복을 계속하고 단체 협상에 성실하게 임하지 않을 경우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분노의 마음을 담아서 가열차게 재파업에 돌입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싸움에선 질긴 놈이 승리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지혜롭게, 강하게, 질기게, 그리고 마침내 승리합시다. 여러분. 투쟁!
단체협상 승리하자! 단체협상! 단체협상 승리하고 공영방송 살려내자!
고맙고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고 사실 어제 좀 걱정했어요. 오늘 몇 명이나 나올까. 막 파업 한 일주일째 집회처럼 이렇게 많이 나오셨어요. 지난한 싸움이 될 겁니다. 하루 이틀에 끝날 싸움, 한두 달에 끝날 싸움도 아니고요. 어쩌면 1년, 2년, 3년 내내 앞으로 이렇게 10년간 싸울지도 모릅니다. 싸우지 않고는 우리가 아니고 싸워야만 우리의 정체성을 찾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끝까지 싸우는 길에 여러분과 함께 옆에 뒤에 함께 가겠습니다.
총단결로 보복인사 박살내자! 일천조합원 총단결로 단체협상 승리하자!